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을 가지고 어, 시내 산에서 어, 시온 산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어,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가, 내가 어디에 서 있는가는 참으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왜냐하면 내가 어디에 서 있는가에 속해 있는가에 따라서 어, 내가 억압되며 자유함이 없는 삶을 어, 살 수 있는 것이고, 어, 또는 반대로 자유함 가운데 이 행복한 삶을 어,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어, 진정한 성도가 서 있는 어, 자리가 어디인지 이 두 가지 산을 비교하면서 그 성도가 선 자리를 확신하고 또 그에 따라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어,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비교하는 두 개의 산 중에 이 첫 번째 산은 시내 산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시내 산. 어, 오늘 본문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어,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라고 해서 어, 이 말씀은 시내 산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는 모세 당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어, 시내산 율법 언약을 어, 체결하시기 위해 어, 시내산에 강림하셨던 그 모습과 광경을 히브리서 기자가 재묘사한 것입니다. 어쨌든 시내산의 이러한 모습을 통하여 옛 언약이라는 어, 것을 어, 상당한 장엄한 분위기 속에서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 장엄한 분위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의미가 있었을 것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임재를 알리는 신호였을 것입니다. 곧 예상치 못했던 자연적 변화와 이 경이적인 광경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곳에 오셨음을 알게 하는 충분한 조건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다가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장엄한 광경을 하나님과 인간이 맺은 언약과 관련지어 생각해 볼 때에 한 가지 의미를 도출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곧 이 언약이 갖는 위험성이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면 이 장엄한 분위기가 펼쳐진 그 이유는 바로 언약을 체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곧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피조물인 인간과 이 언약을 맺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광경은 인간으로 하여금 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갖게 하고 이를 어길 시에는 어떠한 조치가 있을 것이란 사실을 암시해 줍니다. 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옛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의 요구들을 반드시 지켜야 할 것과 만일 그것을 지키지 않을 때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 어, 상기시키면서 체결된 언약입니다. 어, 따라서 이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 있는 언약의 자리란 율법의 저주 가운데 있는 두려움의 자리, 곧 시내 산인 것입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는 신약의 성도들이 서 있는 곳은 결코 이러한 율법의 저주 가운데 있는 두려움의 자리가 아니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이 십팔 절 십구 절 읽었을 때에 이 마지막에 아니라라고 이렇게 강세를 두어 말하는 것을 보게 되죠. 즉 너희는 시내 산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도가 서 있는 자리는 어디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은혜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즉 그곳은 바로 하나님이 새 언약을 체결한 시온산인 것입니다. 원래 시온산이란 이 다윗이 이 통치한 지 칠 년째에 이 점령한 여부스 사람들의 요새를 말합니다. 그런데 후에 솔로몬이 이 시온산 북쪽 언덕에 성전을 짓고 그곳에 법궤를 두면서부터 이 시온산은 예루살렘과 동의어가 됩니다. 바울의 표현을 빌리면 이 시온산은 위에 있는 예루살렘, 또 사도 요한이 본 새 예루살렘이 바로 이 시온산인 것입니다. 어, 결국 시온산이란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성도가 들어가게 되는 하늘의 예루살렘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은혜의 자리에 성도들이 서 있다라는 것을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우리 성도들이 서 있는 자리란 결코 율법의 저주의 자리가 있는 자리가 아니요, 엄격한 심판을 행하시는 어, 심판주 앞도 아니며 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견딜 수 없는 자리도 아닙니다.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덧입은 은혜의 자리요, 어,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고 자비하신 아버지 앞이요, 또 기쁨으로 주님의 선하신 뜻을 듣기를 간구하는 은혜의 자리, 하늘의 예루살렘 이 시온산에 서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인 것입니다. 이 시온산에 서 있는 우리는 자유함 가운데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고 깊은 교제를 하며 하나님의 그 사랑과 풍성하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복음으로 인해 구원받은 성도인 우리는 이제 시내산이 아니라 시온산에 서 있을 수 있게 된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복음으로 인해 이렇게 큰 구원의 은혜를 입었고 그로 인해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성도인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하는 것이죠. 누군가가 나에게 조그만 선물을 주더라도 우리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의 고백을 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하물며 지옥에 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아무 자격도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감사하며 또 감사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오늘 이십팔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은혜를 받자라는 문장이 헬라어로 ἔχομεν χάριν이라고 합니다. 개역 개정 성경은 이 ἔχομεν χάριν을 은혜를 받자라고 해석을 했는데 이를 원문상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감사히 여기자로 해석이 되는 것이죠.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 버전도 어, Let us be thankful, 어, thankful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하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들로서 이 시온산에 서 있으며 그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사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드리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할 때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는 이유로 내가 열심히 기도하는데 왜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느냐 하면서 불평불만하기도 하고, 또 내 사업, 내 일터, 내 직장, 또 여러 가지 문제들 지금 잘 풀리지 않는다는 이유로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할 때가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았다는 사실, 그래서 하늘의 예루살렘 이 시온산에 서 있을 수 있게 해주셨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매일 매순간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인 우리는 시온산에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 사실을 잊어버리면 우리는 또 자연스럽게 이 시내 산에 서 있는 사람들처럼 살아가게 됩니다. 무언가를 이뤄야지만, 무언가를 해내야지만 그것이 행복한 삶이다라고 착각을 하게 되고, 그러지 못하면 또 불평불만하고 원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진정한 성도는 이 시온산에 서 있는 사람들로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나와 함께 계시며 나의 삶을 주장하시며 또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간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그러하기에 하나님께 감사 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감사는 어, 여러분 감사는 명령입니다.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께서 감사하라고 명령어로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또 범사에 감사하라 등 이 성경 여러 곳에서 감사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시온산에 있는 성도들은 하나님께 늘 감사의 고백, 감사를 표현하며 살아가는 삶인 줄을 믿습니다. 밥을, 밥을 먹을 때도, 길을 가다가도, 또 모든 순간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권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시온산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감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감사를 기뻐 받으시고, 또 그렇게 믿음으로 감사를 고백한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놀라운 은혜, 기도응답의 은혜와 이 풀리지 않는 삶의 모든 문제들, 어려운 문제들이 풀리고 해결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은 시온산에 서 있는 성도들입니다. 어, 그러므로 이 시온산에 선 저와 여러분들, 이 성도들로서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이 감사의 고백이 오늘 하루 우리 입술과 우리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바라며 잃어버린 감사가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그러하여 그 감사를 통하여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